하나 둘 하나 둘 온 가족이 결승점을 향해 힘껏 달려갑니다. 어린 시절에 많이 했던 짝짓기 놀이며 처음 보는 신기한 놀이까지 온 가족이 한마음이 되어 신나게 운동회를 하고 있네요. 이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의 한 체육관. 장애 여부와 상관없이 가족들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마음껏 뛰고 즐기는 시간으로 장애인 한마음 운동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저희 봄내요술풍선 봉사단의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저희가 만든 풍선 아트와 페이스 페인팅으로 장애 아이들뿐만 아니라 가족분들이 풍선처럼 가볍고 그림처럼 아름답게 오늘을 오랫동안 기억하도록 하는 것이 저희 봉사단의 기쁨입니다.
아이들이 그 풍선을 받으면서 좋아하는 모습, 그 기뻐하는 그 모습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봄내요술풍선 봉사단은 이천십육 년 유월 연금공단 강원지부에서 주최한 삼 개월간의 풍선아트 교육을 수료하고 자격증을 취득한 칠 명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직 공무원, 교사, 경찰 등 일로서는 거의 만날 일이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각자 은퇴 후 봉사라는 의지가 저희를 뭉치게 했고 그 활동이 벌써 구 년째 이어가고 있죠. 세월이 참 빠릅니다. 저희는 관내 기관의 행사와 경로당은 물론 지역 축제에도 재능기부로 봉사 범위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모여 봉사에 선보일 풍선 만들기와 페이스 페인팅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은퇴는 했지만 취직을 다시 한 느낌이랄까요? 풍선하면 또 아이들이 빠질 수 없죠. 주기적으로 어린이집을 방문하여 아이들에게도 풍선아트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좀 동그래졌어. 이제, 이제는.
언제 봐도 풍선을 든 아이들은 참 귀엽습니다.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모두가 좋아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들, 풍선 모두가 즐거워해요.
네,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모두가 좋아해요. 할아버지도 좋아하고 할머니도 좋아하고 손자도 좋아하고 풍선을 만들어주면 모두가 기쁘고 즐거워해요.
올해 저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바로 음악봉사 공연인데요. 이제는 풍선을 넘어 봉사 활동 범위를 넓히기 위해 우쿨렐레와 텅드럼이라는 악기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악보 보기부터 새로운 연주법까지 시작부터가 만만치 않더군요. 평균 나이 칠십, 새로운 악기를 배우는 것이 녹록치는 않았지만 그래도 배우는 즐거움이 주는 기쁨이 더 컸습니다. 저희는 연구공단과 평생교육원에 강사 요청을 하여 야간에 경로당과 아파트 내 작은 회의실에서 꾸준히 연습을 하였습니다.
풍선하시면서 많이 경험도 있으시고 또 공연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악기 하시면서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열의가 넘치셔서 공연도 매우 잘하시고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텅드럼은 소리가 참 예뻐요. 저희 경로당 봉사할 때도 하고 또 나름 우리 봉사단들이 모여서 음, 작은 음악회 할 때도 하고 여러 가지로 예쁜 소리를 내는 악기라서 모두들 좋아하십니다.
같이 이웃들하고 많은 즐거움을 주고 또 기쁨을 주고 어, 진심을 다해서 봉사활동하는 것이 그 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남춘천역 저희 봉사단원들이 먼 여행을 위해 모였습니다. 다들 들뜬 표정이죠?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익산에서 또 합류를 해가지고 같이 케이티엑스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명이 오늘 하는 거는 지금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뭘 이렇게 길게 해? 짧게 해.
제가 좀 말이 많습니다. 아, 지난 구 년간 봉사라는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온 우리들에게 아주 특별한 휴가를 주기로 했습니다. 긴 열차 여행 끝에 목포에 도착하였습니다. 신안군의 퍼플섬에 도착하여 단체 촬영의 시간도 갖고 보랏빛으로 물든 다리를 건너 섬 일주 차량에 탑승하여 퍼플섬의 전경을 잘 구경하였습니다. 요즘 핫하다는 퍼플 아이스크림도 먹으면서 엠지들이 말하는 인생샷도 많이 찍었습니다.
오시니까 어떠세요?
오시니까 어떠세요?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섬을 방문한 이유 중 하나는 섬 아이들을 위해 멋진 풍선 이벤트를 열어줄 깜짝 기억이었습니다. 그러나 섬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어린이를 만나볼 수가 없었습니다. 인구 소멸이 피부로 느껴지는 안타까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관광객을 위해 보라색 풍선으로 강아지와 꽃을 만들어 나누어 주었습니다. 평균 나이 일흔을 훌쩍 넘긴 우리가 풍선을 들고 함께 웃을 수 있는 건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진심 어린 우정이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네, 지금처럼 해왔듯이 우쿨렐라, 통드럼, 풍선을 많이 배워서 진심 어린 그런 재능을 마음껏 기부하고 싶습니다.
예, 그 저희 봄내요술 풍선 봉사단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은퇴를 하신 분들도 저희처럼 그 봉사단의 활동을 하시면은 그 기쁨도 느낄 수 있고 보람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풍선 봉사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어서 계속 불러주는 그때까지 우리는 할 것이고 또 우리들이 건강이 이어질 때까지 계속 할 것이다.
지난 세월이 우리를 묶어주었고 이제는 서로의 인생 도반으로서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걸어가려 합니다. 우리 본풍 일곱 명의 봉사단원들이 한 가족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러주는 곳이 있다면 끝까지 끝까지 끝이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봉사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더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 둘, 셋.
해주시겠습니까?
고민, 은퇴 후에 무얼 할까 하고 고민하는 분들 봉사하십시오.
우리가 다시 모인 건 은퇴 후 남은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봄내요술풍선봉사단이라는 이름처럼 서로의 삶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고 세상에 작은 기쁨을 띄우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은퇴 뒤에나 비로소 알게 된 건 인생의 진짜 의미는 바로 나눔과 함께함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의미를 풍선에 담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띄워 올립니다.
그다음에 잊어버렸어.